제가 질문부터 하나 드려볼게요.
네.
이제 혹시 이제 이런 분들 계신지, 내가 이제 몸이 어디가 좀 안 좋고 불편하고 힘들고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갔단 말이에요. 근데 병원에서는 어 이상 없다고, 아무 이상 없다고, 어 왜 그런지 원인도 안 나온다고 막 그러신 분들, 혹시 그런 분들 계신가요?
어, 저요.
이런 상황하고 면역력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아.
예, 사실 병원에 갔는데 정말 답답하죠.
어.
아무 이상 없다 그러지, 원인도 모르겠지. 근데 나는 아프지, 힘들지.
네.
자, 이런 면역력을 좌지우지하는 열쇠가 바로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
네.
대체 그게 뭡니까?
<laughs> 그렇죠. 자율신경 그러면 사실 좀 생소하실 텐데요.
네.
말 그대로 자율적으로 내 몸을 조절해주는 그런 신경입니다. 자, 우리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심장 너 뛰어! 라고 명령 안 해도 얘가 알아서 막 뜁니다.
그쵸.
흥분하면 빨리 뛰었다 아니면 천천히 뛰었다. 그러고 숨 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숨 쉬려고 계속 노력하지 않아도 쉬어집니다. 예, 쉬었다 쉬었다 하고 맥박, 체온, 혈압, 기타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이런 모든 부분들이 내가 특별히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알아서 자율적으로 조절되는 것을 그 역할하는 게 자율신경인데요.
네.
이런 자율신경이 알아서 해야 되는데 알아서 하지 못하고 제대로 작동이 안 되면 뚜렷한 이유 없이 여기저기가 안 좋고 불편하고 아프고 힘들고 몸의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우리 면역력을 회복하는 그 비법을 오늘 제가 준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예.
어, 비법?
자율신경.
제 손 안에 있습니다. 예. 자, 여러분, 이 두 손으로 하는 건데요.
네.
사실 이 손을 꾹꾹 누르기만 하면 여기서 면역세포가 쭉쭉쭉 예, 자라나는 예, 그 손끝 자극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손톱 뿌리 부분이 있어요. 예, 뿌리 부분.
네.
이 부분이 사실 어, 꾹꾹 눌러줬을 때 면역력이 높아지게 되는데, 우리 한의학적으로는 경락이 하나하나 다 경락이 갑니다. 경락이 가서 이 경락을 통해서 우리 내부에 있는 장부라든지 또 신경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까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쪽을 자극해 줌으로 인해서 어, 혈액순환이 촉진이 되고 기혈순환이 촉진됨으로 인해서 면역력이 증강되고 자율신경이 조절이 되는 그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어, 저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왼손부터 제가 눌러볼게요. 자, 오른손 왼쪽, 왼쪽, 예, 첫 번째, 두 번째 드시고 요걸 가지고 엄지손가락 양쪽 뿌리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렇죠.
어, 이거 어느 정도 세기로 눌러야 되나요?
지그시.
아픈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세기는 어느 정도 눌러주시냐면은 살짝 아픈 정도가 좋습니다. 지그시 십 초간.
지그시.
십 초간, 예, 속으로 일, 이, 삼, 사 쭉 세시면 돼요.
근데 아, 아파. 너무 아픈데요? 진짜 살짝 눌렀는데 되게 아파요.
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리기를 이게 경락하고 우리 몸의 내부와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그러면 여기 연결된 부위가 안 좋을 때 그쪽을 누르면 통증이 더 심해지는, 어, 지금 엄지손가락은 예, 우리가 어, 수태음 폐경이라 그래서 폐, 즉 호흡기 쪽하고 연결되는 부위예요.
어디예요, 이게? 엄지가?
예, 그래서 사실 이 부위는 어, 평소에 좀 기관지가 안 좋거나 뭐 기침을 많이 하거나 갈증이 있거나 어떤 호흡기 쪽이 안 좋다 그러면 이 부분을 더, 더 꾹꾹 눌러가지고 더 이제 효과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뭐, 여기는.
네.
자, 엄지 손가락 쭉 다 누르셨으면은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갈게요. 두 번째 검지 손가락 역시 마찬가지로 뿌리 부분을 갖다가 예, 눌러주시면 돼요.
아.
예, 그러면 네, 대장도 안 좋은 겁니다.
아.
<laughs> 이 둘째 손가락은 예, 수양명 대장경이라 그래요.
역시 내가 대장이야.
그래서 말 그대로 대장, 어, 위장 기능에 관련된 거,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뭐, 예, 위염이라든지, 뭐 궤양성 대장염이라든지, 설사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위장 기능이 안 좋을 때 예, 이쪽이 문제가 그쪽에 또 이렇게 눌러가지고 치료 효과를 기대해 볼 수도 있죠.
맞아요. 지금 설사하고 있거든요.
네.
예.
검지까지 이제 십 초간 눌러봤는데 다음은 중지 끝을 이제 눌러줘야 되는.
네. 이게 자, 중지 같은 경우에는 요 손가락은 수궐음 심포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보가 못 됐어 뭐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네.
이게 이 경락이 이 옆구리 겨드랑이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심포로 가게 돼 있거든요.
심장.
예, 그래서 역시 어, 도움이 되는 질환은 옆구리 통증이 있다든지 겨드랑이 쪽이 안 좋다든지 횡격막, 예, 딸꾹질 한다든지
아.
네.
혹은 아. 이제 신경쇠약증이라든지, 예, 뭐 십 초 한번 쭉 눌러주시고,
그렇군요. 야. 네.
아.
자, 이제 그러면 네 번째 손가락 옮겨가 볼게요. 네 번째 손가락은 수소양 삼초경이라고 해서 이 삼초경은 경락이 예, 요쪽 귀하고 얼굴 요쪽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예, 평소에 어, 귀가 좀 잘 안 들린다든지
못생겨서 그런가?
아.
이명이 있다든지 난청이 있다든지 또 안면의 질환이 있다든지 어떤 그런 경우에 역시 이쪽을 자극해주면은 역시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오. 오. 그렇.
그런 쪽에 있어서 예, 네 번째도 아프시면 예, 지금 네, 사관왕 되셨고요.
애나니? 애나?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새끼손가락 가게 되는데요. 새끼손가락은 특이하게 경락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예, 수소음 심경이란 경락과 수태양 소장경이란 경락이 있어서 어, 이쪽은 관련된 질환이 어떤 것들이냐면 건망증이라든지 불안, 우울증, 어, 또 생리불순이라든지 어떤 그런 쪽에 있을 때 역시 이쪽 부분을 자극해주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예, 자율신경을 촉진시키면서도 그 부분은 더 강조가 되는 그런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쭉 눌러주세요. 십 초씩.
야.
이 십 초씩 하는 걸 갖다가 한 번만 하지 마시고 어, 하루에 적어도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를 갖다가 꾹꾹 눌러주는 요거 해주시면 음.
네. 어.
여러분들도 그렇게 눌러서 하시면 되고요. 꼬박꼬박 뭐 짧게 오 분씩이라도 계속 해주시는 게 매일매일 꼬박꼬박 해주시는 게 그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